안녕하세요. 우표박물관 전시해설사 김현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우표전시회에 출품된 작품을 소개해드리려 해요. 우표 수집은 내가 좋아하는 주제를 정해서 그와 관련된 우표, 엽서, 일부인 등 모든 자료를 수집해 하나의 이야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작품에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함께 보실까요? 이번 작품은 신경식 선생님의 하늘을 향한 꿈, 열정, 도전이라는 작품입니다. 하늘을 날고 싶은 인류의 꿈과 비행기의 발명과 발달, 군용 항공기까지 신경식 선생님의 비행기 이야기 함께 보실까요? 인류는 먼 옛날부터 푸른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 날아다니는 새를 보면서 하늘을 자유롭게 날고 싶은 소망을 갖게 되었고, 항공 개척자들의 많은 희생과 노력으로 날개를 가진 비행기를 발명하여 꿈을 이루게 됩니다. 여기 우표에도 신화나 전설 속 하늘을 날아보고자 했던 사람들의 꿈이 담긴 이야기가 나와요. 비행이론의 원조라 할 수 있는 다빈치는 처음으로 비행에 관한 과학적인 연구를 시작했다고 해요. 여기 다빈치의 스케치에서도 보이죠? 그 후에도 기구 비행과 비행선, 비행기와 글라이더 모형, 동력 비행의 시도 등 인간은 끊임없이 하늘을 날기 위한 노력을 했어요. 비행기의 발명하면 가장 먼저 사진 속 인물인 라이트 형제가 떠오르실 거예요. 우표 속에는 십이 초 동안 삼십육 미터를 날아 인류 최초의 동력 비행에 성공한 플라이어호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 이후로도 많은 사람이 비행에 도전하였으며 이러한 노력이 있었기에 지금의 비행기가 발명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항공 초기에는 비행장 없이도 바다나 호수에서 쉽게 뜨고 내릴 수 있는 수상기와 비행정이 일찍부터 개발되었다고 해요. 그 후로 비행기는 점차 발달하여 항공 우편물 수송 기능도 하고 항공기 제작사와 항공사도 생기게 되었어요. 우리나라는 대표적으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있죠. 제일 차 세계대전으로 전쟁이 본격화되면서 각국이 경쟁적으로 전투기, 폭격기 등 군용기를 적극 개발하였으며 항공기술과 비행기의 성능이 비약적으로 발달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해요. 우리나라 역시 한국전쟁 당시 군용항공기가 참전하게 됩니다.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는 전투기들도 보실 수 있어요. 여객기를 개수해 만든 웨지테일은 우리나라에도 도입해 운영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신경식 선생님의 비행기 이야기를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하늘을 날고 싶은 인류의 꿈부터 비행기의 발명과 발달까지 앞으로의 비행기 이야기도 궁금해지네요. 작은 우표 안에는 다양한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오늘 저와 함께 우표 이야기를 보면서 조금이라도 우표와 가까워졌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